예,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부활의 센세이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 어제 녹화를 하다가 자꾸 꺼져서 오늘 한 오후 2시경에 다시 제가 이제 이렇게 교회 강대상에 올라와서 다시 설교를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또 꺼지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가 이렇게 알고 보니까 지금 SD 카드를 제가 이렇게 쓰고 있는데 그 카드 용량이 꽉 찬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갤러리에 우리 사진 찍은 거 있잖아요. 그 양이 많아서 거기도 양이 찬 겁니다. 그래서 그만 꺼진 겁니다. 이제 다 세팅해 놓고 다시 설교를 이렇게 한 20분간 했습니다. 다 끝나고 이제 됐다 했는데 핀마이크를 안 꽂았더라고요. 그래 다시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녹화를 했는데요. 두 가지 사실을 저는 발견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세상에 사는 동안에 크고 작은 많은 일들로 근심과 걱정과 이런 것들이 꽉 차 있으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도 안 들어간다는 거죠. 그걸 다 내려놓고 참 그 주님 주신 은혜를 삼아야 되는데 너무 우리가 신경 쓰는 일들, 막 염려하는 일들이 꽉 차니까 이게 자꾸 꺼져버린단 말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다 비우고 이제 했는데 핀 마이크를 안 꽂는 바람에 그만 녹화가 제대로 안 돼서 다시 했습니다. 정말 우리가 주님께 연결되어 있어야 제대로 모든 녹화가 우리의 삶이 진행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부활의 센세이션이다. 제목 참 멋있죠, 그죠? 부활 사건이 정말 센세이션을 일으킨 사건인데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뜨겁게 기도하고 열정적으로 봉사하고 참 감격적으로 우리 신앙생활 하는 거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제가 볼 때는 한국교회 성도들이 거기서 끝나고 있다는 거죠. 뜨겁게 기도하고 또 열정적으로 봉사하고 참 예배드리면서 감격해 하는데 그래서 어쨌다는 겁니까? 물론 우리가 뜨겁게 기도하고 감격하고 참 열정적으로 우리 신앙생활하는 거 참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 신앙의 종착지가 아니고 우리는 그 신앙의 열정과 감격을 가지고 우리가 나가야 될 방향은 뭔가 하면 오늘 우리 사도행전 2장 우리 36절에 보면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즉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도록 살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스도 중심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주님의 다스림 받는 거기까지 나가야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그 부분은 나가지 못하고 기도 열심히 하고 봉사 열심히 하고 성경 열심히 읽고, 그래서 저는 영어로 so what입니다. 그래서 어쨌다는 건데. 그래서 더 주님 사랑하고 더 주님을 잘 섬기는 그런 단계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설교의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나사렛 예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심을 결정적으로 증명하는 사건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의 이 핵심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것을 증명하는 사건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크신 일이 구체적으로 이루어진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베드로의 설교의 핵심이 뭘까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 사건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이것이 사도 베드로의 설교의 강조점입니다. 자, 먼저 우리 본문 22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2절. 사도행전 2장 22절 시작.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즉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에서 행하신 이 표적과 기사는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오신 그 메시아이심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그냥 우연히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대로 메시아를 보내셔서 그 메시아는 이런 표적과 능력을 행할 거라고 하는 그 약속이 성취된 사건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의도를 깨닫지 못하고 오늘 본문에 보면 23절에 보면 법 없는 자들의 손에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법 없는 자들이 누굽니까? 로마 총독, 빌라도의 총독을 힘을 빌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죠. 그 예수님의 구원 사역은 실패한 걸까요? 예수님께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하나님께서 구원의 계획에 차질이 생긴 건가요? 아닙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사건도 오늘 본문에 보면 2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가운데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진 사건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끝났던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 우리 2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망의 고통에 매여 있을 수 없으신 분입니다. 사단은 우리로 하여금 사망에 매여 종노릇하게 만듭니다. 늘 이러다가 죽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내 인생 끝나는 게 아니야? 너무너무 고통 가운데 힘든 가운데 이렇게 살다가 마무리하는 거 아니야? 오늘 사실 우리 장로님이 이제 나무 두 그루 베시면서 눈이 쑥 들어가고 말이죠. 장로님 아닌 것 같아요. 핸섬한 우리 장로님이 그냥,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아마 못 오시겠다. 너무 지금 일이 고되셨는가 봐 사실 걱정했는데 오셔서 너무 이제 반갑고 기쁜데요. 우리 약해서 어디 아픈 거 아닌가, 또 힘든 거 아닌가 걱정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하나님께서 사망의 고통에 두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사망의 고통에 매여 있을 수 없으셨다, 풀어 살리셨다는 의미가 뭘까요? 이것은 예수님께만 해당되는 사건이 아니고요, 예수 믿는 우리에게도 이루어지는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는 질병이라든지 고통이라든지 죽음에 매여 우리가 살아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부활하시기 때문입니다. 살아나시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그런 고통과 사망 가운데 풀어 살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사도 베드로는 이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이렇게 증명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존경하는 한 인물을 예를 들죠. 또 그 시편을 인용을 합니다. 그가 누구일까요? 바로 다윗입니다. 그래서 25절부터 28절까지는 다윗 자신이 부활 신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루하루 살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요. 또 다윗은 장차 오실 메시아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날 우리에게는 부활 신앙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25절부터 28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배웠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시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자, 다윗은 자기 후손 가운데 메시아가 오실 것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메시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썩음을 당치 않는다. 음부에 버리지 않는다. 즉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것을 그는 예언합니다. 우리 시편, 우리 16편, 우리 8절부터 11절까지 시편, 우리 16편 8절부터 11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시편 16편 8절부터 11절까지 시작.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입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바로 이 시편, 다윗의 시편을 이제 인용을 합니다. 즉 메시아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이제 예언하는 내용이죠.
다윗은 부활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 우리도 부활 신앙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부활 신앙을 가진 사람의 특징이 뭘까요? 25절 보면 항상 내 앞에 주님을 바라보고 있다는 거죠. 주님이 항상 내 앞에 계신다는 거죠. 이 신전의식, 주님 앞에서의 그 의식, 이 신앙을 가져야만 우리가 요동치 않습니다. 코로나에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무슨 이런저런 이야기를 들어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주님이 내 앞에 계시기 때문에, 내 우편에 계시기 때문에. 또 26절에 보면 부활의 신앙을 가진 사람의 특징은 마음이 기쁩니다. 또 육체도 희망에 거합니다. 절망과 좌절에 빠진 것이 아니라 부활신앙은 살아납니다. 또 믿음 안에서 다시 일어납니다. 우리 28절도 보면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생명보험에, 영원한 생명보험이 들었기 때문에 늘 기쁨이 충만합니다. 그런데 이제 베드로가 이 설교를 하면서 다윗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한 게 아닙니까? 듣는 분들이 좀 오해를 할 수 있으니까 그게 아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에 지금 다윗이 부활신앙 가진 게 사실이지만은 그라고 하는 대상이 누군가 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이제 그것을 또 입증을 합니다. 우리 29절부터 33절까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하늘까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다윗이 다윗 자신을 가리킨 게 아니라는 게 분명하다 것을 입증하는데, 왜냐하면 다윗은 죽어서 묘지가 예루살렘 근처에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음부에 버림을 받지 않는다는 것은 다윗이 아니라 장차 오실 메시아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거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의 증인이다. 자, 그 다음에 우리 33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34절 35절까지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로 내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는데요. 우리 33절에 하나님께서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셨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께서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셨다. 이 의미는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게 하시고 승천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이 승천의 사건을 우리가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우리 성경 말씀 우리 한 구절 우리 보겠습니다. 예, 시편 110편 우리 1절 말씀, 시편 110편 1절. 예, 시편 110편 우리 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들로 내
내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것을 말합니다. 말씀합니다. 다시 오늘 본문 우리 사도행전 2장 34절도 있죠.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여기서 앞에 주는 누구를 가리킬까요? 또 뒤에 주는 누구를 가리킬까요? 예. 앞에 이 주는 여호와께서 하나님을 가르치고요. 두 번째 주는요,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즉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내 원수로 내 발등상이 되는 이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수, 이 마귀의 세력들을 완전히 멸하신다는 거죠. 즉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바로 적그리스도, 이 마귀의 세력들을 완전히 진멸하고 이제 믿음의 사람들을 이 천국으로 인도하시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악한 마귀의 권세와의 싸움에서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승리하셨던 것처럼 또한 우리는 이 지금 예수님께서 부활승천하셔서 약속하신 성령을 예수님이 받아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겁니다. 오순절 성령의 사건 사모하는 그들에게 부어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것을 확증하는 사건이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에베소서 1장 20절은 지금 우리가 이 세상에 살지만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에베소서 1장 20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아까 이렇게 오른편에 올리셨다는 것이 오른편에 앉히시는, 즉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사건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지만 우리가 가야 될 곳은 바로 우리 주님 앞에 우리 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우리는 돈이 있든지 없든지 삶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든지 간에 나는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주님 앞에 나는 서게 될 자다. 그래서 위의 것을 찾으면서 믿는 자답게 우리가 담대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정말 우리의 신앙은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주가 되시길 원합니다. 우리 시간, 물질, 건강, 재능, 그 모든 것에 있어서 정말 주님의 다스림과 결재를 받는, 주님이 시키는 대로 우리가 거기에 순응하는 예수님을 우리의 주로 모시기 원합니다. 또 우리가 믿는 우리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그리스도시라는 것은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아무리 우리가 약하고 넘어질 때가 있지만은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때때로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오늘 이제 내일 이제 이렇게 큐티에도 그런 본문이 있던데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면 하나님 우리 함께 해주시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도 우리를 버립니다. 이걸 뒤집어서 말하면 왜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해주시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들 때에 내가 지금 주님과 함께하지 않는 삶이 아닌가? 주님을 잊어버린 삶이 아닌가? 우리가 그것을 점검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늘 우리가 점검하면서 주님의 다스림 받는, 주님은 우리가 주님 찾으면 그분은 만나 주십니다. 또 그분은 형통케 해주십니다. 아무쪼록 예수님을 항상, 우리 주님을 항상 내 앞에 모시고 요동치 않고 내 마음에 기쁨이 충만하고 육체 가운데 살 때에도 희망이 넘치는 복된 삶을 살아내기를 축원합니다.